연극용어 중에 프로시엄 무대가 뭐예요? 벽을 하나 뜯어내고 그 자리에 관객이 있다 는 개념의 용어를 알고 싶은데 그게 프로시엄이라고 하는 건지요? 알려주세요.
안녕하세요. 지식들지기입니다. 먼저 답변 드리기 전 이미지 저작권상 화면과 음성이 고르지 않은 점 양해 바랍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영상을 만드는 사람에게 큰 힘이 됩니다. 답변 드리겠습니다. 프로시엄 무대는 우리가 오늘날 일반적으로 알고 있는 무대 극장 무대의 개념입니다. 객석보다 무대가 높고 객석과 무대를 분할하는 막이 있고 관객이 보고 있는 한쪽을 제외한 삼면을 둘러싼 상자형 무대. 관객은 오로지 무대 위에서 일어나는 행위를 관찰하듯 보게 되는 까닭에 액자형 무대라고도 합니다. 프로시엄 무대는 서양 연극의 전통에서 온 것입니다. 우리 연극의 원형으로 일컬어지는 탈춤과 판소리, 거기에서 유래된 마당놀이들 비교해보면 확연한 차이점을 알 수 있지요. 우리나라 전통식 무대는 원형으로 관객들이 어떤 면에서나 볼 수 있으며 높낮이가 없고 배우들이 객석을 헤치고 다니거나 관객을 참여시킵니다. 요즘은 외국극도 이런 영향을 받아서 무대와 객석의 구분을 무너뜨리는 연출적 시도를 하고 있습니다. 만전통적인 의미에서의 서양 연극은 무대에서 일어나는 일과 객석은 철저히 차단되고 배우들은 무대 안의 세계에서 연기를 하지요. 이것이 제사의 벽이라고 불리는 것입니다. 객석과 무대 사이에 투명한 벽이 있는 것처럼 행동한다는 것이요. 지금까지 지식들지기였습니다. 다음 영상은 더욱 호기심 많은 질문들로 업데이트될 예정입니다. 구독하시면 일상생활에서 가끔 궁금한 질문들이 함께할 것입니다. 지식과 상식 얻어가세요. 감사합니다.